안녕하세요. 다육비타민입니다. 어, 아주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영상을 올리게 되었네요. 어, 저도 한 달여가량 건강에 문제가 있어서요. 살짝 영상을 어, 그리고 우리 다육식물들을 잘 돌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도 제가 오늘 이렇게 베란다의 아이들을 보니까요. 색상을 너무너무 예쁘게 입은 것 같습니다. 어, 지금은 요 아이 같은 경우에 저면을 해서요. 잎장에 아주 생기가 돌고 잎장이 아주 예뻐졌죠. 근데 제가 겨울 동안 올해는 특히 추운 날씨도 계속되고 냉해를 입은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 아이들 물을 거의 주지 않은 상태여서요. 잎장이 아주 하엽이 많이 지고 잎장이 쪼글쪼글 굉장했습니다. 근데 요 아이 이제 저면을 하고 나서요. 잎장이 아주 통통해졌죠. 어, 우리가 겨울 동안 제가 거의 물을 주지 않은 아이들인데요. 요 아이들은. 그래서 요 아이들은요. 잎장이 아주 아주 마른 잎장을 보이고 아주 잎이 오므라들어서 굉장히 어, 살 수 있을까 할 정도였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들 저면 관수를 하실 때요. 음, 요 아이의 화분의 크기에 맞게 반 정도 화분에 물이 찰 정도로 어, 하룻밤 정도 그대로 두시면 밤새 아이들이 저면 관수를 하고 나면요. 어떻게 보면 잎장이 다시 살아나듯이 아주 풍성해지면서 이렇게 커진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어, 저면을 하기 전 아주 마른 하엽을 가지고 있고 잎장이 아주 쪼글쪼글한 모습을 찍어두지 못해서 조금 아쉬운데요. 저면 관수를 해주고 아이들 하나하나 이제 하고 있는데요. 요 어, 볼켄시금 같은 경우에는요. 어, 요 아이는 아직 물을 살짝 저번에 주고 나서 아직 저면을 하지 않았어요. 어, 제가 여기 이렇게 보면요. 볼켄시처럼 이렇게 늘어지는 수형을 가지는 아이들은요. 우리가 가끔 키우다 보면 어, 줄기 목대 부분에서 조금 잘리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는 살짝 물을 아끼시고요. 이렇게 어, 우리 머리핀에 올림머리를 할 때 핀이 있죠. 실핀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실핀으로 요 줄기 부분을 어, 흙에 닿게 묻은 다음에 이렇게 고정을 하면요.
아주 아이들이 뿌리 활착하는데, 그리고 또 고정이 되어서 아주 힘있게 이렇게 아이들 화분에 뿌리 활착을 할 동안 아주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줄기 부분이 늘어지는 아이들이, 목대 수형이 늘어지는 아이들을 이렇게 어떤 수형을 만들어서 고정을 하실 때 이런 머리핀이나 옷핀 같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철사로 고정을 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시라고 어, 얘기해 드리고 싶고요. 아, 요 아이는요, 오렌지 먼로입니다. 정말 오렌지 색감을 진하게 올려주기도 하는데요. 어, 우리 베란다에서 키우면서 어, 요즘 들어서 요 아이가 색감이 나고 있는데요. 제가 어, 엘이디 등이나 또 환경면에서 창문이나 통풍면에서 아주 이 아이들에게 어, 관리를 많이 해주진 못했어요. 그런데 요 아이들이 선반 두 번째 선반에서 오히려 이렇게 핑크톤과 보라톤의 예쁜 파스텔톤의 색감을 많이 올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색감을 내는 아이들이 은근히 자연스럽게 이렇게 색감을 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렌지 먼로, 어, 솔직히 우리 하우스나 이런 환경에서는 이 오렌지 먼로가요, 정말 오렌지 색상을 띌 정도로 아주 예쁜 색상을 띄워주기도 하는데요. 어, 우리가 베란다에서 키우면서 그 정도의 색감을 내기란 정말 환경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어, 이 정도의 색감만이라도 너무너무 예쁘게 잘 자라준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요렇게 어, 우리 베란다의 선반에서 제가 많이 아이들을 돌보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예쁘게 색상을 올린 아이들을 위주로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어, 제가 영상을 여러분들께 어, 자주 못 올려드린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또 우리 다육식물을 키움에 있어서 또 우리 어, 본인들의 건강이 따라줘야지만 또 우리 다육이들을 돌볼 수 있다는 걸 저도 새삼 한번 느껴봅니다. 그래서 아, 앞으로도 예쁜 다육 생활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육비타민이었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